저는 평범하게 살려고 노력했어요. 특히 제가 읽은 그 책, 예수님과의 관계를 비밀로 하려고 애썼어요. 하지만 아시잖아요. 주님은 숨길 수 없는 분이세요. 그분은 밝게 빛나는 빛이니까요. 곧 부모님이 알게 되었고, 이웃들도 알게 되었고, 마침내 종교당국에까지 소문이 퍼졌어요. 그때 저는 조사를 받게 되었어요. 사람들 앞에 서서 정말 성경을 읽었는지, 정말 예수님을 믿는지 묻는 질문 앞에 섰을 때, 저는 아니요라고 말해야겠다고 생각했어요. 그런데 제 의지와는 다르게 고백을 하고 있었어요. 예, 저는 주 예수님을 따르는 사람입니다. 제 주된 사역은 환대예요. 제 나라에서 온 사람들이 치료받기 위해 이곳에 와요. 그래서 저는 집을 열고 그들에게 무료로 머물 곳과 음식을 제공하고 병원 동행과 통역도 도와줘요. 그런데 가끔은 어려워요. 그들 중 일부는 제가 예수님을 믿는다는 이유로 같이 식사하는 것조차 꺼려하니까요. 기도해 주시는 모든 분들께 정말 감사드려요. 한 번도 저를 만나본 적 없으신 분들이 오랫동안 저를 위해 기도해 오셨다는 걸 알고 있어요. 그리고 그 기도가 멈추지 않았어요. 주님께 충실하게 기도해 주신 그 모든 분들께 진심으로 감사를 드리고 싶어요. 저는 더 이상 제 공동체로 돌아갈 수 없어요. 시간이 지나도. 그 사실에 익숙해지지는 않아요. 그건 여전히 아픈 일이지만 저는 하나님의 공동체에 속해 있다는 걸 알아요. 그리고 정말 그렇다고 믿어요.